티스토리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검색해 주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티스토리 처음 화면이고요. 우측 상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이 있으니까 눌러줍니다. 이 화면에서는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카카오 계정이 있으신 분 기준으로 해서 카카오 계정으로 티스토리 시작하기 이것만 되니까 티스토리 자체적으로 회원가입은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된 것 같은데 지금 2021년 5월 13일 기준으로는 제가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없으니까 혹시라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카카오 계정으로 티스토리 시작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티스토리를 바로 시작해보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 체크해 주시고 다음 눌러줍니다. 여기서 회원정보 입력해 주겠습니다. 닉네임 그리고 블로그 정보 입력해 주겠습니다. 블로그 이름, 블로그 주소 입력해주고 다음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스킨 설정에 들어오는데 포스터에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스킨 적용을 눌러줍니다. 가입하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티스토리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중요한 거는 카카오 계정으로 무조건 연동된 다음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가입해야 된다는 거, 그 점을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